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2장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아멘. 이 시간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본문 그 마지막에 나오는 야고보서 2장 17절에서 야고보는 확신에 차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라고 야고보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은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믿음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 믿음은 진짜 믿음, 참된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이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 18절을 보시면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아멘. 많은 학자들은 방금 우리가 읽은 이 본문 18절이 신약성경 전체에서 가장 난해한 성경 구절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이 18절을 여러분이 자세히 보시면 어떤 사람의 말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인용하고 있는데 어디까지가 인용인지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한글 성경은 18절 전체가 이 어떤 사람의 말을 인용한 것으로 번역을 했는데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전혀 다르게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번역이 되지 않았지만 이 18절 바로 앞에는 헬라어 단어 알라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뜻은 그러나라는 의미인데요. 즉 17절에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한 다음에 그러나 어떤 사람은 하고 지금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분명히 어떤 사람의 말을 지금 인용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지금 앞에서 야고보가 이야기한 내용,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는 말을 잘못 이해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의 말을 인용하면서 그러나라고 지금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지금 이 어떤 사람의 한 말의 인용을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여기까지로 봅니다. 즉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한 야고보의 이 주장을 곡해해서 행함과 믿음을 지금 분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행함과 믿음 중에 더 가치 있다라고 느껴지는 행함이 있다라고 지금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과 상관없는 행함이 있다라고 지금 자랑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 사람의 말을 지금 인용하고 그 다음에 야고보가 진짜 하고자 하는 말이 나옵니다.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바로 행함과 믿음은 나뉘어질 수 없으며 진정한 믿음은 행함을 통해서 나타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의 말을 오해해서 믿음과 행함을 나누고 자신은 행함이 있다라고 자랑하는 바로 이 사람을 비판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 19절을 보시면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행함이 없는 믿음이 무엇인지 19절에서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묻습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이 말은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이 구절은 유대인들의 대표적인 신앙 고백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첫 구절을 따라서 소위 말하는 쉐마라고 불리우는 신앙 고백인데요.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알고 또 믿는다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알고 믿는 존재는 우리들뿐만 아니라 귀신들도 믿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귀신들도 하나님은 유일하신 참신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또 믿고 있다라는 것이죠. 문제는 귀신들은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지만 이 쉐마 구절에 나오는 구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라는 구절은 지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지키려는 사람들을 방해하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버리도록 유혹하죠. 결국 믿는다고 말하면서 행함이 없다라는 것은 그것은 죽은 믿음이면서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그러한 믿음을 내가 가지고 있다라고 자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그러한 믿음은 귀신들의 믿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이 아닌 저주받아 지옥불에 떨어지게 될 귀신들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20절에 야고보 사도는 결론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아멘. 여기에 나오는 허탄한 사람의 그 의미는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 사람은 행함이 없는 믿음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믿음이라고 지금 자랑하는 사람을 가리키죠. 야고보 사도에 의하면 그러한 믿음은 죽은 믿음이며 귀신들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헛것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말씀상 공동체 성락성결교회 성도 여러분, 야고보서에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야고보서 1장 21절인데요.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아멘. 바울은 거듭난 사람 안에 성령님이 거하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야고보는, 여러분이 야고보서를 계속해서 보시겠지만 야고보서 전체에서 성령이란 말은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대신 야고보 사도에 의하면 거듭난 사람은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진 사람입니다. 바로 야고보 사도에 의하면 구원받은 사람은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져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심겨진 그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말씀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생생하게 역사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 살아있는 말씀이 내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바르게 갈 수 있도록 나를 친히 이끌고 인도해 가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진정 믿음이 있는 사람은 내 안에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같이 행동하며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믿음과 행함이 결코 나뉘어질 수 없고 같이 가게 된다는 것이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한 야고보 사도의 말씀은 바로 이러한 논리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각자의 삶을 한번 살펴봅시다. 나에게 믿음과 행함이 같이 공존하고 있는지, 말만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정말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또 점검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행함이 없는 믿음, 그것은 죽은 것이며 귀신의 믿음이고 헛것이라는 이 야고보 사도의 말씀을 우리 깊이 새겨야 됩니다. 바라기는 이곳에 계신 여러분 모두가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내 안에 심겨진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루하루 매일매일 주님의 뜻을 살아내는, 그래서 믿음과 행함의 일치를 이뤄 참된 믿음의 소유자가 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를 믿는다 하고 삶의 모습이 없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말뿐인 신앙이 아닌 진정 주님의 말씀이 심겨진 자로서 우리의 삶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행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살아있는 참된 믿음의 소유자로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진정한 주님의 자녀로 우뚝 서 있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으로 우리 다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있을 수요 예배에 주님의 크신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 부활과 승천을 묵상하며 주님의 뜻을 깊이 깨닫는 사순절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의 러브레터 사역과 교단의 2022년 부활절 희망상자 사역을 축복하소서. 생태적 환경윤리 의식으로 탄소금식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보존하게 하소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옵소서. 이 공동기도문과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신 후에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행함이 없는 믿음, 그것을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믿음을 균형 있게 같이 간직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것은 거짓이고 그것은 귀신의 믿음이고 헛것이라고 하나님, 이 야고보 사도의 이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깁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어떤 모습이 어떤 삶에 나타나는지 하나님 그 모습 믿음을 통해서 행할 수 있는 우리의 삶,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오늘 수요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